지금 우리는 21세기 첨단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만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모든 인간들은 똑같은 질문을 해요. 사람은 어디서부터 왔냐? 근데 성경은 처음부터 사람은 어디서부터 왔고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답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이에요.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범죄하고 구원받지 못할 타락한 인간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가 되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즐거워하며 살아간다. 이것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되기 위하여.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오늘 예배에 대한 설레임이나 감격이 없다면 병든 신앙의 징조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예배의 핵심이 뭐냐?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다른 어떤 중간 것도 끼일 수 없는 하나님과의 밀접하고도 친밀한 관계가 확보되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우리가 성령 충만한 예배, 주님과 나와의 밀접한 예배는요, 내가 얼마나 주님 앞에 탕감받았는지 탕감받은 수준에 비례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앙인과 종교인의 차이가 뭐예요? 은혜를 아는 자와 은혜를 모르는 자의 차이예요. 우리도 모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종교인의 색깔이 있다면 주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오늘 우리는 바리새인 되지 말고 용서받은 죄를 탕감받은 이 여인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십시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효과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예배, 이 예배처럼 시간 낭비가 어디 있어요? 또 어떤 학부형, 고3 학부형 아이, 그런 학부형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이 고3에 주일날 예배 가가지고 혹시나 이 공부 시간 뺏기면 어떻게 하나 속으로 안절부절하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있냐면 이러한 생각의 밑바닥에 깔려있는 문제가 뭐냐면 시간은 내 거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시간의 주인으로 내 시간을 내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시간의 노예자가 되고 시간에 쫓기는 사람 되고 시간에 헐레벌떡하는 사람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시간의 노예처럼 사는 인생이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딱 깨닫는 것이 있어요. 나는 시간의 청지기이다. 남들이 볼 때 이 시간을 거룩한 낭비처럼 보이는 이 시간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순간, 이 순간 내 시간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여러분 예배드리면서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내 삶의 70, 80, 90에 내 인생의 모든 시간의 주인이 주님인 줄로 믿사오니 주님이 내 시간을 장악하여 주십시오. 얼마나 고귀한 이 시간, 1시간, 2시간 앉아있는 이 시간을 통하여 나머지 일주일을 7일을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